안녕하세요. 영진전문대학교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융합기계 계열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에이아이 융합기계 전문 기술 인력을 키웁니다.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 혁신을 선도하는 첨단 기술 교육을 통해 세계 최고의 전문기술 인재상의 요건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문식 교육을 바탕으로 한 다섯 개의 특화된 학과를 통해 조화로운 인성, 창의적 사고, 그리고 엔씨에스 기반 실무 능력을 겸비한 창의적 융합 엔지니어의 육성을 통해 대기업 취업을 포함한 국내 취업과 함께 해외 취업 또한 전국 최고의 자리에 있습니다. 맞춤형 주문식 교육을 바탕으로 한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전국 최고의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융합기계 계열은 교육부 주관 마이스터 대학 시범 운영 사업에 전국 최초로 전문대학 중에서 단일 계열로는 유일하게 선정되었습니다. 국고 삼십억을 지원받아 최첨단 교육 환경을 구축하여 이천이십이 년부터 정밀 금형 기계 분야 마이스터 양성을 위한 전문기술대학원 석사과정을 운영합니다. 또한 오리 계열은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사업을 전문대학 중 유일하게 지능형 로봇 분야에 선정되었습니다. 디지털 혁신 공유대학 사업은 신기술 분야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것으로 오리 계열은 매년 십억씩 국고 지원을 받아 지능형 로봇 학과를 신설해 지역 산업과 연계한 지능형 로봇 분야 인재를 양성할 예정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의 꿈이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영진전문대학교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세부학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 융합디자인과는 사 차 산업혁명 리딩의 핵심 요소인 쓰리디 캐드, 쓰리디 프린팅 기술 습득을 통한 첨단 아이씨티 장비, 자동화, 항공기, 첨단 로봇 분야의 기획, 설계, 제조 등 현장 실무 능력을 갖춘 글로벌 스마트 융합 디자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과는 사 차 산업혁명, 스마트 팩토리 관련 로봇 자동화 설비의 설계 제어 유지 보수 분야의 융복합 기술 능력을 갖춘 인재를 배양할 수 있는 교육 과정으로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캐드 캠과는 최첨단 실습 장비를 이용한 설계, 제조 및 융복합 기술 교육을 통해 산업체의 핵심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캐드캠 기술 전문 엔지니어 양성을 위한 교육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에너지화학 플랜트과는 기계공학을 기본으로 에너지 및 화학 공정 관련 지식을 융합하여 설비 플랜트 분야의 유지 보수 및 설비 운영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다섯 번째, 미래자동차 설계과는 미래자동차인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의 설계 능력을 키워 글로벌 자동차 회사와 미래자동차 기업으로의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 부장 안상욱 교수님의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예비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 부장 안상욱 교수입니다. 최근 기업들의 채용 기준이 점점 더 엄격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계열에서는 대기업 및 해외 우수 기업에 많은 인원이 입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산업체보다 우수한 첨단 실습실을 구축하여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중견기업 이상의 협약기업에 취업이 보장이 되는 사회 맞춤형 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규 교과 과정을 산업체 수요를 반영하여 산업체 전문가와 함께 맞춤형 현장 실무교육으로 운영하는 과정으로 운영됩니다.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산업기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제주문식 교육 취업협약의 경우에는 취업처 백이십 개 이상을 확보하였습니다. 도요타 자동차, 혼다 자동차, 닛산 자동차, 미츠비시 중공업, 스바루 자동차 등 자동차 회사 협력업체와 소니, 히타치, 도시바, 레보 등의 전자제품 회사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전문화된 전공연구회가 활동 중이며 개별 맞춤형 취업 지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대학 최초 마이스터 대학 선정으로 전문기술대학원을 설립하였고, 지능형 로봇 분야 디지털 신기술 혁신공유대학 선정으로 전문대학 최고의 계열의 위상을 확보하였습니다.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 모든 교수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꿈과 열정, 디지털 핵심 신기술 인력 양성의 메카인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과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
디지털 핵심, 신기술 인력 양성의 메카
High tech, high edu.
에이아이 융합기계계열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